올 시즌 와이번스에게 정우람은 그야말로 복덩이다. 시즌 내내 독주에 가까운 레이스를 펼칠 수 있었던 데에도 정우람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을 정도다.
되잖아. 얘는 된다니까. 안 되는 게 있어. 안 되는 게. 자꾸 나와. 못 쓴다니까 내가 있으면.
아직 뭐 젊으니까 뭐.
아, 카메라 센스. 계속 계속 우람이 형이 비춰줘야죠.
아, 침 뱉었어.
최정 선수랑 많이 친하신가 봐요. 자꾸 괴롭히시는데 최정 선수가.
저희가요?
네.
아, 미치겠어요, 쟤.
왜요?
나 괴롭히고 기 다 뺏어가. 나의 기를 받나 봐요. 나 괴롭히면 잘 되나 봐.
송문 선수, 정우람 선수 공 어때요?
최고죠. 시합 보시면서 알아. 최고죠. 우리나라 좌완 최고예요. 광현이 다음으로?
아니에요.
<laughs> 좌완 투수 광현이 다음으로?
아니에요.
정우람 선수 칭찬하는 투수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당연히 물어보는데 그럼 뭐 욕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칭찬해야지.
아, 잘하니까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멀었습니다, 저는.
저기 PD님 어때요? PD님 어때요? 에? 빨리 말아 얘기해봐요.
개인 좋으신 분이죠.
그거 이거 지금 욕할 수 없잖아요.
<laughs>
올 시즌 와이번스 벌떼 마운드의 핵으로 떠오른 정우람은 스스로는 가장 많은 85경기 출장에 9승 2패 5세이브 25홀드라는 성적표를 받았다. 8개 구단 전체 투수 가운데 홀드 부분 1위. 시즌 내내 기복 없는 피칭으로 프로 데뷔 후 최고의 활약을 입증한 것이다.
일단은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일단은 어디든 나가든 되게 진짜 잘 해보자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었는데, 예. 일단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홀드원까지 하게 됐고, 이게 시즌 시작하기 전에 이게 목표를 세웠는데요. 그 목표가 일단은 첫 단계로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제가 일단 중간에 나갈 거라는 것은 예상했었고, 일단은 제가 그때까지는 1군을 보장받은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작년에 좀 부진해가지고 일단 1군에 들면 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잘하려고 이제 되게 겨울 때 준비를 되게 많이 했죠. 열심히 하고. 이게 계기가 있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이제 작년에 이제 제가 한국 시리즈도 엔트리에서 못 들고 코나미컵에도 이제 못 가고 그러면서 이제 2군에 있으면서 이제 군은 따로 캠프를 또 갔는데 TV로 보고 이제 한국 시리즈도 TV로 보고 캠프 가서 이렇게 TV 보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게. <laughs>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데 왜 뭐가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방법을 찾아보니까 여러 쪽에서 좀 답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긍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예.
중간계투 자리는 투수들에겐 3대 업종에 속한다. 고생은 두 배지만 선발과 마무리에 비해 주목받지 못하는 게 현실이다. 거의 매일 대기해야 하고 게다가 긴박한 상황에 마운드에 올라 1구 1구 전력 투구를 해야 한다. 이 살떨리는 자리에서 정우람은 훌쩍훌쩍 커가고 있다. 그렇게 더욱 박수를 받는지도 모른다.
게임 같은 경우는 작년에 그렇고 재작년에 그렇고 이렇게 자주 나가는 그런 게 많았어요. 그냥 그런 거는 이제 연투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됐고 대충 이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거는 일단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한 시즌 이렇게 많이 뛰고 했지만은 이렇게 크게 어려운 적은 없었고, 만약에 또 팀이 조금 위기가 있거나 팀 성적이 조금 더 안 좋았다면 저도 이제 조금 더 힘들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제가 아닌 모든 선수들이 다 이렇게 워낙 잘해가지고 1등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렇게 잘 따라갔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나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나가다 보니까 습관이 돼서 그런가? 나가다가 하루 이틀 안 나가면 한 3, 4일 쉰 것 같고. <laughs> 네.
그럼 정신력은 어떠세요?
정신력이요?
예.
정신력은 크게 뒤떨어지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몇 점 정도?
한 8, 90점? 네. 항상 긍정적일 수는 없어요. 사람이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안 좋은 일도 있고 짜증나는 일도 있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빨리 바꿔나가 중요한데, 옛날에는 그게 되게 오래 갔었거든요. 그게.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일이 있어도 빨리 잊고 이렇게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러면 개인적으로, 아주 개인적으로 올 시즌에 정우람 선수가 등판했던 그 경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혹시 있으세요?
네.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요? 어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예?
어제.
어제요?
엊그제.
아, 그 경기?
<laughs> 네, 그렇게 맞은 적이 처음이거든요.
히어로즈 경기요? 아.
네, 올해는.
아, 그러면 오늘 SK도 오늘 경기 이기겠다는 얘기예요. 예, 예. 자, 걸렸어요. 자, 걸렸어. 이거입니까? 아, 이런 것들은 이제 승패를 떠나서 SK의 김성근 감독을 좀 편하게 할 수 있겠. 네, 임재현 선수가 너무 여유가 있었는데.
쭉쭉 뻗습니다. 자, 당장 넘어갑니다. 자, 중견수. 아, 박수호 선수 바운스 한번 떨어집니다. 네, 현재 석점을 내준 상태. 자, 박경완 빠졌습니다. 박수 않다. 자, 좌중간, 좌중간. 아, 득점 담장을 맞췄습니다. 2타점. 득점이 두 배가 아닌데 파이트를 나름 감안하고 내보냈는데 올라와서 정우람 선수가 지금 문매를 맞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마무리가 되는 느린 타구. 자, 어렵습니다. 이번에도 네, 타구의 선두타자 전중 44회 나온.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나요? 3루 이루서 아웃됐습니다. 자, 기나긴 탑의 공격 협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독님께서 10승 채워주려고 마지막까지 배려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영국이한테는 진짜 미안하고 제가 거기서 막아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일단 실책한 재원이도 저한테 좀 미안한 감정이 있었고, 실책을 하고 난 뒤에 제가 이제 또 더 집중해서 막았어야 되는데 거기서 내가 대량 실점을 했잖아요. 그래서 또 팀이 마지막 게임에 지게 됐는데 거기서 좀 저도 마음이 아팠고, 근데 좋은 약이 된 것 같아요. 이게 한국 시리즈 가기 전에 좀 더 잘못된 점을 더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 시즌 끝났잖아요. 근데 이제 시즌 끝나고 이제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 그 생각 이제 한국 시리즈 때 생각하면 이제 이 모든 몸에서 이 한 곳으로 이렇게 싹 몰려요. 이렇게 긴장감이 쫙 이렇게 기대도 되고, 예, 꼭 잘하고 싶고 팀 이기는데 뭐 잘해야죠.
솔직히 마음은 되게 홀가분하죠. 그러니까 지겹다고 하면 지겹고 힘들다고 하면 힘들었는데 또 시간이 안 갈 줄 알았는데 되게 또 금방 가가지고.
샤워할 거니까 이거 같아.
어저께 왜 홈런 못 쳤어요? 파울이 없다. 얼마나 드릴까요? 가득염.
안 찍어.
많이 나오지도 않을 거면서 편집할 거면서.
아, 요즘 여성 팬들 좀 많이 떨어졌어요. 좀 보고.
정말 오른쪽에다가 손을 놓으시네요.
네.
제 님이에요. 님아. 반가 반가.
제가 원래 손목현 선수를 좋아했습니다.
불타는 그라운드 활활. 야!
고맙습니다.
미스터 헐크. 불타는 그라운드 화이팅! 뜨겁다, 뜨거워.
여러분은 지금 불타는 그라운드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불타는 그라운드.
효도를 했다. 아, 시원하다 여기. 아, 시원하다.
아, 근데 그 빵 먹으면 안 되나? 빵 먹으면 안 되나요? 빵 먹을 수 있는 거지. 배고프면 먹는 거지.
뭐야, 로열티 받고 저기 광현이한테 팔으라고.
10년 갈킨 프로에서 10년 갈킨 뒤 FA 빌딩 사면은 내 거.
딴식.
나는 선수한테도 그 미팅 하는데 인생에서 체제 부린 사람은 그 순간은 이겨도 길질 않다 했어요. 세상살이에서 이길 사람은 우직한 사람이었다. 근데 솔직하고 자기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거북이하고 토끼 이런 비교를 했는데, 작년에 SK 와서 올해 1년 하면서 전승도 했고 우승 2년 연속 했고, 사람들이 그런 데서 열심히 해왔던 게 사람들이 그래서 체질 부리고 내가 살아오지 않은 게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알은 거 아닌가 싶고, 또 그거를 선수들이 받아가지고 하나하나 열심히 해주니까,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고 그래서 날려서 가는 거 아니니까 하나하나 가니까 기둥도 하나하나 불이 깊게 내리면서 걸어다니니까 SK 아이들은. 근데 그게 하나의 팀가라 돼버렸으니까 그런 데서는 아, 좋은 팀 됐구나 싶은 생각을 했어요. 지금 현재까지는 아, 얘가 이 천도 했구나, 이 천도 했구나 하면 이제 성장하는 느낌이 그걸 가질 수 있어요. 페넌트레이스는 없어진 거 이제. 그죠? 7개를 어떻게 싸우냐. 이거 새로운 우리한테 쓰면서 테마지. 페넌트레이스 우승하고는 아무것도 상관없어 있는 거는. 이제 각오지 이거는. 우리 목표 자체가 페넌트레이스 다음에 1단계 페넌트레이스, 9단 한국시리즈, 그리고 코남인데, 페넌트레이스가 너무 산산외로 쉽게 넘어와 버려가지고, 이제 이 섬에서 뭐랄까, 선수들의 자신이 아닌 자만심이 이 겁이 나요, 지금. 우리는 이리 하고 바깥에서 돌리니까. 지금 1단계는 클리어 했지만 2단계로 위해서 그래서 확실한 준비를 하고 팬들한테 2연패라고 하는 즐거움을 같이 논아야 되지 않냐 싶기도 하고, 그렇게 위해서는 우리 스텝이나 또 선수나 구단이나 다 새로워져야 돼, 다시.